본문이 어떻게 시작을 하는가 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이 말씀을 다른 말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여호와는 내 인생의 해답이시다. 이러한 선언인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들을 보게 되면 인생의 문제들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답이 되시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인 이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이 아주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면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먹이셨고 인도하셨고 보호해 주셨는지를 과거를 돌아보면서 앞으로도 평생토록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믿으면서 지은 시입니다. 다윗이 자기 자신이 살아온 삶의 모든 과정에서 항상 선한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어요. 자기 자신이 어린 시절 그리고 또 청년기 이러한 시절에 자기가 목동으로 있을 때 양떼를 돌보던 그러한 시절들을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관계로 표현을 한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은 우리 인생을 양에 비유하고 있는 이러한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성경이 어떻게 말씀을 하는가 하면 우리는 다 양과 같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고 있는 모든 문제들을 가장 함축성 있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무언가 하면 양들의 문제예요. 양의 문제. 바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목자로서의 하나님이 완벽한 해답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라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해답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해답이시면 도대체 우리 인생들의 문제는 무엇냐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인생의 여정에서 만나게 되는 그 수많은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목자로 삼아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거예요. 두려움 때문에 그래요.
자, 이 양이라고 하는 동물이요, 어떤 이미지를 갖는가 하면 아주 아주 약한 동물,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리고요, 양은 겁이 굉장히 많은 그러한 동물 가운데 하나예요. 그리고요, 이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 자구책이 없어요, 별로. 자기 스스로가 뭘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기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어떤 뭐 무기 같은 아무것도 없어요. 날카로운 뭐 이빨도 없고요. 힘센 황소처럼 뭐 뿔을 가지고 힘있게 달려드는 것도 아니고, 뿔이 있다고 그래도 그냥 장식에 불과합니다. 말처럼 힘차게 뒷발질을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도 안 되고, 독수리처럼 아주 날카로운 발톱을 갖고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또 어떤 동물들은 이렇습니다. 자기 몸의 색깔을 주변 색깔하고 비슷한 색으로 바꾸어가면서 자기 자신을 보호해요. 그런데 양은 그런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요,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할 수 없는 정말 나약한 동물이라고요. 겁이 많아서 시냇물 소리만 들어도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이 바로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라고요. 그리고 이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요, 어리석어요. 그래서 자기가 매일 뜯어먹는 풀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먹을 수 있는 풀인지 먹을 수 없는 풀인지 독초인지 목초인지 구분할 줄을 몰라요. 그러니까 양이라고 하는 것은요, 목자가 없으면 살아갈 길이 없는 거예요. 맹수가 나타나면 죽기 살기로 도망을 가죠. 그러다가 언덕에서 굴러 떨어져 가지고 그만 죽는 그런 놈도 있고요. 도망을 가다가 가시덤불에 걸려가지고 온몸이 막 찢겨서 피투성이가 되는데도 거기서 울부짖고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놈들도 있다고요. 맹수가 쫓아오니까 뭐 앞뒤도 돌아보지 않고 막 지칠 때까지 도망을 가죠. 더 이상 뛸 수가 없고 걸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발라당 넘어져요. 뒤로. 내 발을 이제 하늘을 향하고. 누가 일으켜 주지 않으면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러다가 장이 꼬여서 죽는다는 거예요. 이게 양의 모습인데 우리 인간의 모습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는 다 양 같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런 두려움이에요. 우리 모두가 다 그렇잖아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오늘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해야 돼요. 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언제 어디서 찾아올지 모르는 사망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우리가 세상을 살잖아요. 인생의 길에는 사망 그 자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사망을 알리는 사망의 그림자 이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뭔가 하면 그냥 예고도 없이 찾아오는 사고라든가 재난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 몸의 신체적인 질병들 그런 것들이라고요. 자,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성경 원문을 보면 깊은 어두움의 골짜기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본문이 처음 기록된 그 팔레스틴 지방, 특히 예루살렘에서 사해로 내려가는 유대 광야 같은 곳에는 앞이 보이지 않고 가파른 골짜기들이 곳곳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떠한 지역에, 어떤 한 지역의 계곡에는 그 계곡의 길이가 무려 칠 킬로미터 정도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협곡에서 높이가 사백 미터 이상이 되고 바닥의 폭이 한 삼, 사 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바닥에는 비로 침식이 돼가지고 수렁을 이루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이 발을 잘못 디뎌가지고 미끄러지게 되면 그 무서운 협곡에 떨어져서 죽음의 공포와 싸워야 되고요. 그런 게 우리 인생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요. 살면서 인생 곳곳이 이런 골짜기가 많아요. 협곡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이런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 시편 기자인 다윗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다고 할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고백을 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깊은 어두움의 골짜기를 다닌다고 할지라도 내가 해를 당하지, 해를 당하는 것, 해를 당하고 있지만 그걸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고 하는 고백을 한다고요.
자, 자기가 목자로서 다니면서요, 양들이 그 언덕이라든가 계곡 같은 데 굴러 떨어지게 되면 지팡이, 손잡이 구부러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끌어올리고 그런다고요. 목자들이 그런다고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지팡이와 막대기로 양들을 위협하는 사나운 등짐, 들짐승을 쫓아내고 그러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했어요. 그래서 한밤중에, 캄캄한 밤중에 황급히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런 도망을 가고 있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표현을 하는가 하면 양과 목자의 관계로 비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기 자신이 해를 당하고 있다는 거죠. 어려움을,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나는 결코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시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의 해답이 돼 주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양은 자기 방어 능력이 전혀 없어요. 목자가 보호해 줘야만 안위를 얻을 수가 있다고요. 마찬가지예요. 인간도 마찬가지로. 인간도 나약하기, 나약하기 그지없는 존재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세상의 모든 동물들은요, 자기가 태어난 그 모습 그대로 평생을 살아가요. 그저 털갈이 하는 정도? 그런데 인간은요, 계절 따라 옷을 입어야 됩니다. 춥다고 옷을 막 끼워 입어야 돼요. 더우면 덥다고 벗어야 돼요. 동물 대부분은요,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인간은 그런 능력도 없어요. 아무리 힘 있다고 그래도요, 그런 능력이 없어요. 총이나 칼이나 이런 같은 방어 무기가 있어야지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없는 존재예요, 사실은. 보세요. 하찮은 쥐나 개구리도요, 지진이 일어나게 되면 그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지각 변동을 감지하고 피한다고요. 그런데 인간은요, 지진이 일어난 뒤에도 그것을 깨닫지 못해요. 지진이 크게 일어나면 지진이 일어났나 보다, 이런 정도이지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인간에게는 더더욱 전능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섭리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인생의 목자로, 우리 인생의 목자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려울 것이 없지요. 여호와 하나님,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완전한 해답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내 삶의 해답이 되십니다. 이걸 믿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의 목자로 삼아야 되는 이유가 뭔가 하면 우리는 더럽혀지는 존재예요. 그래서 그래요. 양은 어떻게 보면 아주 깨끗한 동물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양을 가까이서 보게 되면 쉽게 더러움을 탄다고 그래요. 그리고 가까이 가게 되면 어떤 양은 아주 지독한 냄새가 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모든 가축 가운데 가장 지독한 냄새가 나는, 어쩌면 가장 더러운 동물 가운데 하나가 양이라고 그래요. 성경에서 우리를 다 양 같다고 그러잖아요. 쉽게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변질되고 오염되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라고요. 멀리서 보면은요, 다 선량하고 깨끗해 보이는데 가까이 가보면요, 별 수 없이 인간 냄새가 나요. 때로는요, 악취도 난다고요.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멀리서 보면 깨끗하지요. 가까이 가서 보면 냄새가 나요. 그래서 그냥 덮어두고 사랑하는 거예요. 덮어두고 막 후벼 파잖아요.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예요. 자, 이 팔레스타인의 양들이 특히 여름철이 되면 더 오염이 되죠. 막 더워지니까 걱정이에요, 사실은. 뭐 파리와 벌레 이런 것들이 극성 부리게 되고 피부병이 있게 되고 상처가 나고 산과 계곡을 다니면서 상처를 얻게 되고 피부병이, 피부염이 생기게 되고 감염이 되고 온몸이 더럽혀지고 그러죠. 그런데 당시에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하면 기름이었대요. 그냥 기름만 발라준다는 거예요. 기름만 발라주는. 그냥 상처가 심해지면 기름 발라주고는 아예 몸통 전체를 기름통에 그냥 넣어버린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보면 시편 기자가 우리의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다고 말씀을 했어요. 자, 우리 육체의 상처는 기름으로 어느 정도 치유가 되겠죠. 그런데 영혼의 상처는 무엇으로 치료가 될까?
오늘 삼 절에서 하나님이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분이라고 고백을 해요. 우리 영혼의 온전한 소생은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될 때 비로소 가능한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죄가 우리의 영혼을 더럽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뭐예요? 그 이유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잖아요. 성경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지 간에 우리는 인류의 조상인 아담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선악과를 따먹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그 범죄함 그것으로 인해서 그 죄가 모든 사람들에게 다 들어온 거예요. 그걸 성경에서 뭐라 그러면 원죄라 그러는 거예요. 원죄. 그래서 그 죄로 인해서 사람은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된 거예요. 결국에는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게 된 거예요. 그런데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에서 어떻게 말씀을 하는가 하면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렇게 선언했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로 우리가 받아야 되는 그 모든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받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셨잖아요. 십자가에 달리시고 피를 흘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그 흘리신 피를 보배로운 피, 보혈이라고 그런다고요. 우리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졌잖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생의 더럽혀짐, 우리 인생이 더럽혀짐, 이것에 대한 유일한 해답이 뭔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죄 문제에 대한 유일한 완벽한 해답은 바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생명을 대속제물로 내어주신 목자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고요. 그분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되면 그 순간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목자가 되어 주신다고요. 세 번째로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의 목자로 삼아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요, 방향 감각을 잃기 때문에 그래요.
양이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 게 또 뭔가 하면 방향 감각이 없다는 거예요. 방향 감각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자기가 매일 다니는 길인데도요, 그 길을 못 찾아온다는 거예요. 강아지들 있잖아요, 개. 개는 눈을 가리고 멀리 갖다 버려도요, 자기 집 찾아옵니다. 소도, 소도 자기 집을 찾아온대요. 개미, 개미도 자기가 지나다니는 그 길 다른 쪽에다 갖다 놔도요, 자기 집을 찾아간답니다. 그런데 양은 자기가 매일 다니는 길인데도 자기가 어디로 다니는지를 모른대요. 그냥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목자가 필요한 거잖아요. 성경에서 우리를 이렇게 양과 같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보자고요. 어떤 시대보다도 속도가 빨라진 시대잖아요. 컴퓨터로 한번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의 모든 정보를 다 얻을 수가 있어요. 세상 어디든지요, 다 도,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됐잖아요. 문제는 뭔가 하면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에요. 현대인들이 그래요. 여전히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고 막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다고요. 과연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디 분이 택시 하면서 택시를 잡아탔어요. 처음 한 마리 뭔가 빨리 갑시다. 택시가 막 달리는 거예요. 한참을 가다 보니까 가야 할 목적지 방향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기사님 어디로 가세요? 그랬더니 기사가 뭐라고 대답을 한 거면, 선생님 빨리 가라, 가자고 그랬지 뭐 어디로 가자고 하신 적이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생이 그거예요. 열심히 달려왔는데 어디로 가는지 방향을 잃어버린 인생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어디를 가야 되는지 방향 감각이 없어요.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거라고요. 그런 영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포기하고요. 쉽게 무너져버리고 쉽게 절망을 한다고요. 삶의 방향을 잃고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고 완전히 방황하는 거죠. 그러면 그 방황하는 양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이 되느냐 하는 거예요. 목자죠. 목자만 잘 만나면 되는 거예요. 그가 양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오늘 시편 이십삼 편 본문의 주어는 뭔가 하면 그, 그가.
우리가 영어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he, 그, 그가라고 하는, 그라고 하는 인칭 대명사가 계속해서 he, he, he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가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그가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그가 우리를 의의 길로, 그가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그가 마침내 인생의 여정에서 우리를 여호와의 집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선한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그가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빨리 달려갈 줄만 알았지 인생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고 있는 곤고한 인생, 그 인생의 문제는 목자이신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인생의 방황은요, 방황하는 인생들 있잖아요. 하나님을 만나면 끝나는 거예요. 선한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풍랑에서도 방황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어떤 소년이요, 암으로 죽어가고 있었어요. 부모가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막 여러 가지를 해주죠. 그런데 그 위로에 한계가 있어요. 어머니가 아들 곁에서 성경 말씀을 읽어줘요. 시편 이십삼 편이에요. 시편 이십삼 편을 읽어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랑하는 아들아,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돼. 네가 힘들 때, 아플 때 이 말씀을 꼭 생각해야 돼. 여호와는 너의 목자시다. 하나님이 너의 목자가 되시고 나의 목자가 되시면 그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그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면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영어로 다섯 단어로 돼 있어요. The Lord is my shepherd. 다섯 단어로 돼 있어요. 엄마가 아들의 손가락을 만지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들아, 네 다섯 손가락처럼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신 거야. 꼭 기억해야 돼. The Lord is my shepherd. 하나님이 내 목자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 그러던 어느 날 너무 아파하는 것을 보고 엄마가 사랑하는 아들에게 준비한 반지, 링 반지를 네 번째 손가락에 끼워주면서 말하는 거야. 네 번째가 제일 중요해. 주 여호와는 나의, 나의, 너의, my, my, your shepherd. The Lord is my, my, my shepherd, your shepherd. 너의 목자야.
하나님이 너의 목자야. 이것만 확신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야. 어느 날 아들이 몹시도 아파하면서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냥 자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새벽에 보니까 아들이 이미 세상을 떠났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아들의 얼굴을 보고 손을 보다가 엄마가 깜짝 놀랐어요. 뜻밖에도 이 세상을 떠나간 어린 아들이 오른손으로 자기 왼손에 엄마가 늘 짚어주던 네 번째 손가락, 링이 끼워진 그 손가락을 잡고 숨을 멈춘 거예요. 여호와의 집, 저 영원한 천국으로 떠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셨습니다. 두려움에 잡혀 있는 나, 죄로 더럽혀진 나, 방황하는 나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두, 우리 모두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